어, 이거 그거 같지 않나요? 그 횟집 가면 나오는 그 묵 같은 거? 기억이 안 난다. 약간 오징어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방수의 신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있는 헬스장에 작업을 하러 갈 건데요. 오늘은 또 어떤 일이 발생될지 함께 가서 확인해 보시죠. 저희 서울 지사는 수인분당선에 여기 선정릉역에서 강남구청역으로 가는 길에 있고요. 언제든 편한 시간에 미리 예약하고 오셔서 방문 상담도 가능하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김 팀장님, 긴장 많이 하셨네요.
네. 아, 네.
<laughs> 오늘 서울의 한 헬스장에 매직제 방수공사 작업을 하러 간다고 들었는데요. 이 현장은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전 헬스장의 여자 탈의실에서, 그러니까 락커 있는 쪽으로 물이 좀 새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수도라든지 하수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해봤는데 배관상의 문제는 딱히 보이진 않았고요. 아마 벽과 바닥이 만나는 그 방수층이 좀 손상이 돼가지고 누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아래층에는 따로 물 떨어진 상황이라든지 그런 별다른 점은 없나요?
네, 아래층으로의 증상은 아직까진 보이진 않았어요.
다행이네요, 그나마. 어, 오늘 현장은 난이도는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이 되시나요?
근데 사실은 아래층으로 가는 게 저희가 하기에는 조금 더 쉬울 수는 있는데, 네, 옆으로 나오는 게 조금 더 어렵죠.
그렇죠. <laughs> 오늘 일단 현장 같이 가서 어떻게 작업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헬스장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여기 샤워실에서 물을 사용하시면 또 앞쪽으로 바닥에서 물이 올라오는 상황이라고 하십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군데 현재 샤워실이 있고요. 육안으로 봤을 때 따로 물이 들어가는 곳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정말 작은 구멍이 하나 있더라도 물은 들어갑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렇게 실리콘 작업을 먼저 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렇게 해서 괜찮은 경우도 있고요. 어, 대부분 그렇지 못한 현장도 많습니다. 지금 여기 실내라서 제가 지금 양말로 다니고 있는데 곳곳에 물기가 계속 올라오는 느낌이 드네요. 특히 이런 현장들은 작업을 하고 나서도 한동안은 물이 좀 올라올 수 있고 아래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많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지금 안에 물이 좀 차있던 모습인 것 같은데요, 김 팀장님. 맞나요?
네, 지금 안에 습기가 좀 많은 것 같고요. 물이 많이 머금어 있는 것 같습니다.
드릴로 천공을 하고 기계 고압으로 주입할 수 있는 장치를 설치한 다음 특수용액인 매직제를 주입해 줄 것입니다.
오, 여기서 나오는 건가요, 이거?
네, 저희 제품이 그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 이쪽에도 지금 나와 있네요.
처음에는 액체 상태인데 주입을 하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내로 젤리 형태로 경화가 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액체 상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미세한 틈까지도 수밀 주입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전체를 다 철거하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보통 그렇게 되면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리죠?
보통은 뭐 가정집 기준에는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근데 이런 헬스장이나 어떤 식당 주방 같은 경우에는 오래 걸리면 열흘에서 보름까지도 걸릴 수도 있죠.
그럼 우리 매직젤 작업은 하루면 완료된다는 게 사실인가요?
네, 작업은 하루면 가능하고요. 물 사용은 바로 가능하십니다.
아, 정말 좋은 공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시간이 지나면 하얗게 변한다는 거죠?
네, 젤리 형태로 하얀색을 띠면서 이제 경화가 될 거예요.
이렇게 젤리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지금 요 같은 경우 이제 물을 지금 많이 먹고 있는 거라서 일반적인 완성이 되었을 때랑 좀 다른데, 어, 이거 그거 같지 않나요? 그 횟집 가면 나오는 그 묵 같은 거? 기억이 안 난다. 약간 오징어 같기도. 이 매직젤은 어, 에이비가 만나서 젤 성분이 됐을 때는 인체에 무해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만지셔도 손껍질이 까지거나 뭔가 문제가 생기진 않습니다. 제가 몇 년간 계속 만져왔는데요. 아직까지 손이 괜찮습니다. 방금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저희 매직젤을 주입을 하면은 저렇게 미세한 틈들에서 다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물이 들어갔던 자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물이 나오던 곳들도 이제 매직젤이 침투를 해서 타일 속에서 시다지층이라고 하는데요. 시다지에서 퍼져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헬스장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나 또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저희에게 연락이 오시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아, 방수를 정말 신경 써서 했는데 뭐 에프알피 방수라든지 고마수도 엄청 바르고 방수를 엄청 신경 써서 했는데 왜 물이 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공이 잘못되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해서 누수가 생긴 곳을 저희 방수의 신은 이렇게 간단한 작업을 통해서 확실하게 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물인 것 같기도 한데요. 젤과 물이 섞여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틈틈이 기존에 문제가 있던 곳들에서 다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어디서 문제가 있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이 물이라는 게 정말 미세한 틈만 있더라도 새기 때문에 방수나 누수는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작업하고 있었는데 어, 양말 젖으실 수 있긴 한데 지금 요 안에도 곳곳에 틈들 이런 부분 다 나왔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여기 작업하는데 저쪽 우측에 보시면 이쪽 바닥에도 지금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얀색 변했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작업해가면서
네네. 네. 네.
네.
아마 점점 더 많이 나올 건데 이게 아무래도 바닥에서 아래층으로 새는 게 아니라 이게 앞으로 나온 거라서 그게 완전히 습기나 물기 마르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 작업은 잘 되고 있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뭐 한번 확인시켜 드리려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와,
일반적으로 하수 배관 자리들이 제일 취약하다는 것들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저렇게 틈이 있는 곳이란 모든 곳에 매직젤이 나오기 때문에 작업이 완벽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내 사업 공간 안에서 물이 나오는 경우에 누수 피해가 발생했을 때 보험 처리를 받을 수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경우 계시는데요. 어, 아래층에 또는 어, 예를 들어 옆에 다른 가게에 물이 셀 때는 영업배상 책임보험 또는 시설물 소유자 배상 책임보험과 같은 보험으로 처리가 가능하지만 어, 이렇게 내 사업 공간에서 물이 나올 경우에는 보험 처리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바닥이 따뜻한가요?
네, 여기 젤 때문에 따뜻하네요, 바닥이.
매직젤이 지금 속에서 화학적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따뜻하게 변해서 타일 표면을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젤이 잘 주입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 밀어, 밀어, 더 밀어.
이렇게 위치를 찾아서 하수 배관을 피해서 작업을 해야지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laughs> 불상사가 일어나면 최악의 경우 하수 배관을 수리하기 위해서 타일을 몇 장 깨야 되는 경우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하수 배관의 위치를 확인해 준 다음에 천공을 진행할 것입니다. 와, 여기도 물이 많이 젖어 있네요.
여기저기 그냥 물이 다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우리가 주입했던 게 좀 밀려 나왔을 가능성도 좀 있겠네요.
네, 좀 넓게 퍼졌을 수도 있고요.
저희 매직젤은 이렇게 수성 제품이라서 씻을 때 물로 씻어내면 완전히 말끔히 청소가 가능합니다. 요 앞까지 다 나왔어요.
아, 저까지요?
네.
어. 범인을 다 잡았네. 이게 압이 고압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취약한 길로는 멀리까지는 찾아갑니다.
예전에 옥상에 저희가 작업을 했을 때 최대 이십일 미터까지 뻗어나가는 거는 본 적이 있는데요. 헬스장이라서 타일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앞까지는 저희가 주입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멀리 뻗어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업 시간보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네요.
네.
와, 이렇게 각각의 샤워실마다 다 물이 나온다는 건 다 그만큼 문제가 있었다는 거네요.
근데 뭐 반응이 잘 나오는 거는 그만큼 약한 부분이 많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김 팀장님, 어떻게 작업은 잘 마무리되었을까요?
어, 네, 오늘 반응은 뭐 굉장히 잘 나온 편이고요. 물이 나오는 길은 저희가 다 막아놨기 때문에.
네, 물이 나오는 길 플러스 물이 들어가는 곳까지 저희가 다 매직젤이라는 제품을 이용해서 어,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더 이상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아, 아닙니다.
어, 너무 생각보다 빨리 끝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열한 시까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일단 사용하시다 혹시나 뭐 문제 있으시거나 뭔가 조금 특이사항 있으시면 바로 저희 담당하시는 팀장님께 말씀드리면 됩니다.
네. 네. 시일 내로 세 달 안에 남자 탈의실 할 계획이어가지고.
아,
일단 이게 작업이 저희가 봤을 때 잘 됐을 것 같은데 확인해 보시고 <laughs> 적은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항상 작업 끝나고 퇴근하는 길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작업이 잘 되는 날, 반응도 좋은 날은 특히 좀 홀가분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이고, 오늘 그래도 사장님도 되게 좋으시고 작업도 잘 되고 작업도 빨리 끝나고 좋네요.
아.